첫 라운드 갔던 순간부터 간절히 바라왔던 백돌이 탈출, 이젠 가능합니다. 골프는 딱 한타가 잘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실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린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세 가지와 해결 방법 한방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부터 눌러주세요. 첫 번째, 에이밍은 이제 공식대로 백돌이 분들이 필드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는 에이밍, 즉 타깃 방향을 잡는 부분입니다. 사격으로 치면 방아쇠 당기기 직전이라고 할 만큼 중요하죠. 종종 왼손으로 에이밍을 잡는 분들 계시죠? 왼쪽 어깨가 경직되고 다치기 때문에 절대 금물입니다. 공 뒤에서 목표물을 향해 빈스윙을 하고 에이밍을 보는 방법인데 공 이 미터 정도 뒤에서 클럽을 들어 타깃과 공, 샤프트가 일직선상에 놓이는 가상의 비구선을 만들고요. 사십 센티미터 정도 앞나뭇잎 등 가상의 타깃을 설정해주세요. 양발은 팔자 모양으로 각각 삼십 도씩 오픈한 자세에서 클럽 헤드 페이스를 가상의 선의 직각으로 맞추고 클럽 힐과 오른발의 엄지발가락을 일직선으로 맞춘다고 생각하면 에이밍이 쉬워집니다. 이때 타겟의 오른쪽을 봐주셔야 하는데 무의식 중에 몸도 오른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주의해주시고 눈만 돌려주세요. 두 번째, 롱게임부터 마스터. 그 이후 숏게임. 골린이들이 프로에 비해 약한 건 멘탈. 티샷에서 실수가 나오면 멘탈이 흔들려 스코어도 흔들리죠. 백돌이 때는 연습의 비중을 롱게임에 많이 두고 해주세요. 드라이버를 위주로 연습하게 되면 원심력을 잘 이용하게 되어 스윙이 훨씬 편해집니다. 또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가 비거리 때문에 풀스윙만 하는 경향이 있는데 과도한 백스윙은 뒷땅, 탑핑을 유발하니 주의해주세요. 스윙은 사분의 삼 크기로 하고 방향에 집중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급하게 치려다 보면 초보 때는 엎어치는 경우가 많으니 꼭 주의해주시고요. 롱게임에서 감각을 찾으면 숏게임의 비중을 늘려주세요. 정교한 플레이로 최종 스코어에 영향을 많이 미치니까요. 세 번째, 어프로치는 굴릴 수 있으면 굴려서. 골프 초보들이 공을 띄우려다 실수를 많이 범하게 되는데요. 그린 주변에선 굴릴 수 있으면 굴리는 게 타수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어프로치에서 무조건 샌드웨지나 오십육 도 웨지만 잡게 되면 오히려 캐리 거리 조절, 런의 정도를 파악하기 쉽지 않아 핀에 붙일 확률이 낮아지게 돼요. 그린 주변에서 앞핀의 좁은 공간에 공을 띄워서 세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초보분들이 종종 있으나 짧은 거리에서 백스핀은 아마추어가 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굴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굴리는 어프로치는 상체, 특히 어깨를 고정하고 헤드를 조금 높게 들면 예각으로 볼을 칠 수 있게 됩니다. 양쪽 어깨 높이가 같게 하면 탑핑을 방지할 수 있고 왼발의 체중을 육십 퍼센트 이상 주어 뒷땅을 방지할 수 있어요. 손의 위치는 왼쪽 허벅지 앞에 오도록 하여 소문자 Y를 만들어주고 백스윙 크기의 삼분의 이 정도로 팔로우 스루를 하면 러닝 어프로치 완성. 피니시 땐 헤드를 낮게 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은 백돌이가 많이 하는 실수 탑쓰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에이밍은 공식대로 롱게임부터 마스터하고 숏게임을 연습해주고 어프로치는 굴릴 수 있으면 굴리는 게 백돌이 탈출하는 방법입니다. 직접 몸으로 체득하면 싱글에 훨씬 더 빨리 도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